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세우신 직분자들 주님 주신 은사대로 전도와 공동체 화합을 위하여 헌신하게 하시며 목사님을 도와 교회 부흥과 비전을 위하여 협력하게 하옵소서. 풍성한 계, 결실의 계절 가을입니다. 일 년 수고한 농부들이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시기입니다. 심는 대로 거두리라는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확인하는 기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큰 열매를 더하사 기쁨이 넘치는 은혜의 삶이 통하여 믿음이 굳건히 자라게 하시고 우리 모두 전도에 힘써 풍성한 알곡으로 추수하게 하옵소서. 새롭고 새롭고 위하며 서로 돕고 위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훈련되게 하옵소서. 말씀이 저희 속에서 선하고 좋은 씨앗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선한 열매가 풍성하게 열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단위에 서신 목사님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셔서 느슨했던 우리들의 신앙의 개혁이 일어나는 불같은 말씀으로 우리 모두 주님의 놀라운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예배를 위하여 헌신한 모든 손길들 축복하시고 주님이 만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돌아오는 한 주간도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 주님 주시는 은사로 우리를 죄된 길 가지 않게 하시고 복된 길로 가게 하옵소서. 늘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사 장 십구 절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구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예, 찾으셨으면 우리 다 같이 예, 합독합니다. 여자가 가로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니라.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가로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고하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로라 하시니라. 아멘. 아, 오늘 찬양은 이번에 임직 받으신 권사님들 나오셔서 어, 찬양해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이제 장로님들 나오셔서 찬양하겠습니다. 아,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 주는 그 다음에 육 구역, 육 구역이죠. 그렇게 순서 하시기 바랍니다.
기뻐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